어저께 배터리가 나가서 이제 술을 마신 상태로 숙소에 먼저 와서 그냥 바로 자고 이제 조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음.
Yeah, select anywhere. So may I have your room number?
Yeah, four one three.
Four one three. Thank you, so enjoy your breakfast. We have menu also on the table.
야.
Yeah.
응? 테이블 저쪽 뒤쪽으로 갈까? 음. 어, 구운 소세지. 머니. 맛있어 보이지, 지금.
훌렁훌렁한 바지를 하나 갖고 올 걸.
아니, 냉장고 바지 사는 거 아니야?
사야지.
음, 파파야 맛있다 이거.
맛있어. 나 먹었. 대만에서 내가 파파야 먹을 거 먹었잖아.
음, 파파야를 안 먹고 그걸 먹어보니까
음,
맛을 몰랐던 거야. 물론 거기에는 뭔가 다른 게 이렇게 섞이니까.
음, 음.
대신 두리안은 더 매워. 두리안은 조금만 들어가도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
Good morning.
Morning.
어, 여기 바로 서 있네. 불렀어?
Pick up point on the map.
사오삼칠.
어, 오신다.
저건가 보다. 꼭, 어, 꼭 확인하고 타라 그랬어, 이거.
사오삼칠.
오, 진짜 빨리 온다. 사오삼칠?
Hello.
맞아.
응.
응.
어,
큰, 오, 멋있어.
저분이 어 왕이야, 왕.
지금 현재 킹이셔?
어. 어.
어, 아군.
Thank you. Bye bye.
어, 어. 원래 근데 이 그랩으로 하면은 팁은 따로 안 줘, 안 드려도 되는 건가?
어. 어. 자, 우리 건널 수 있어?
아, 당연하지. 손, 손, 손 들면 돼, 손 들면. 어저께 우리 걸었던 곳.
그러네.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가는 거잖아. 오, 여기 비둘기 천국인데?
어.
어, 약간 어떻게 비둘기들이랑 화보 한번 찍으시죠. <laughs>
Hi, hello.
Hello, I'm good.
How are you? Where you from?
Korea.
Korea.
Korea. Oh, Korea beautiful. Korea. <laughs> Handsome and beautiful.
<laughs>
<laughs>
Thank you. <laughs>
Yeah.
N 어디로 들어가야 돼?
You go to Yakales?
Yes.
아, 저분이 투어 그거 하시는 분인가 보다.
안에 들어가면 있을까?
But uh, now close.
Now close?
Yeah, close. Uh, this morning close. Uh, afternoon two o'clock open.
아, really?
Yeah, two o'clock open.
Why? Why? You know the reason?
Uh, because uh, Excellency from American meet the king, had a meeting inside.
아,
아.
okay, I see.
When open, you had a long trouser and long desert.
Long t-shirt?
Yeah, you see. No, long trouser Long desert.
아,
Long, but uh, you you know, but uh, trouser okay, but uh, desert no.
어허.
Desert the same like this okay. But uh, you
아,
아,
trouser no. <laughs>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ut uh, long, long, yeah.
What about what about shoes?
No, shoe okay, shoe.
Shoes is
She's okay.
Yeah, this this one and desert no, cannot see this one.
okay, okay. 음? 아,
아,
But uh, like this okay.
오케이.
오케이.
Yeah,
Thank
Thank you so much.
and trouser this one.
you.
Okay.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eah, you go round here, open, I show you. Uh, this one, Golden Temple, Monkey Temple, and then Golden Boat. Like this, you can go inside.
Uh-huh. 아, okay.
Yeah.
Thank you, Akun.
Thank you so much.
I had a tuk-tuk. You want go round? I bring you go round.
아, no, it's okay.
아, yeah, it's okay.
Thank you.
뭐, 맞네, 투어 하시는 분.
어.
이 튜브 커피가 아니었잖아, 맨 처음에. 이, 이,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다른 거 하나 더 형이 뭐 한국에 스타벅스가 있으면 캄보디아에 이게 있다.
아니, 튜브 커피라니까? 아, 브라운, 브라운은 우리 숙소 쪽이야.
아, 브라운. 아, 맞네.
이쪽, 이쪽에서. <laughs> 여기 뭐가 맛있다 그랬어. 아, 아, 이거, 이거.
뭐가 맛있다 그랬어?
뜬올 커피. 약간, 어, 그거, 팀홀튼 그거 같대.
뜨거운 커피? 믹스 커피?
어, 어.
더블 더블?
다 라임이야, 라임.
오, 이거 우리 우리 라임 많이 필요한데 하이볼 먹을 때.
어, 다 라임, 다 다른 종류 라임.
아니 근데 이게 시장인데 되게 전통 시장이죠. 옛날 느낌에.
여기는 진짜 현지인 시장.
어. 아니 진짜 여기 봐봐. 여기 와봐, 여기. 아, 이거는 닭인가 본데? <laughs> 와. 아, 근데 생각보다 냄새가 안 나. 어떻게 이러지? 오히려 막 한국 옛날 전통시장보다 냄새가 안 나는 것 같아.
어, 열려있어서 그런가?
그런, 그래서 그런가?
이런 꽃게 봐.
오, 진짜 꼬막이야, 꼬막. 꼬막. <laughs> 애기가, 애기가, 어이구, 기도까지 하는데?
와, 동상이 빵댕이가
어. 화성이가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네.
어, 내 스타일인데
찍어, 찍어줄까? 빵댕이랑?
보통, 보통 이 앞, 앞이랑 찍지 않아요? 카메라 찍어도 되나? 그럼. Can I, can I take a video? 뜨거워. 여기 뒤에도 많아.
각각의 신이 무슨 의미가 있어. 이 신은 여기다 이제 분향을 하고, 막 거울도 비춰주고, 막 화장도 이렇게 해주고, 향수도 이렇게 뿌려드리고 하면 해야 돼.
아, 음, 음, 음. 그러면
몰라, 뭐가 되는지.
이뻐지는 그런 신이신가?
아니,
그럼 나, 나 드린 곳은?
다 의미가 있어.
그러네. 정말 상마다 앞에다, 아니, 저쪽은 들어가기도 힘든데 다 돈을 이렇게 또 하시는 거 보니까 들어가서 드리고 오시나 보다, 다.
이거 봐봐, 초 짱 커.
우와. 아, 한번 이, 이분한테 드려볼게. 사진 찍어볼까? 여기가 뭐 하는지?
이분,
너가 찍어줘.
이분 되게 위험하신데?
내가 알제이한테 물어봐야지.
응. 나 보면서 넣어야지. 난 삼십 대라서 내가.
이거 하나 사야겠다.
어, 좀 더 사자. 잠깐만, 나 여기 야옹이 있어. 어, 너무 경건한데? 야옹이가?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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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왔어. 어, 어, 여기, 여기 다쳤나봐. 왜 울어? 배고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왜 울어? 배고픈가 봐. 배고픈가 봐. 배고픈가? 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냠냠.
냠냠.
냠. Water 냠냠.
아, <laughs> 우와. 물이, 물이 저기 있구나.
깨끗해.
어, 신기하다. 아, 나 갈게. 형아, 갈게. 잘 있어. 나도 가, 나도 가고 싶지 않지만 잘 있어. 어, 갈게. 미안해, 안녕. 어, 너무, 너무 나한테 잘해주니까 가는 게 미안하다. 응.
내 구역 멍멍이.
가지마냥. 어, 저긴 멍멍이가?
바로, 바로 배신인가? <laughs>
여기 본 김에 사자. 너 어차피 공장 갈 때 필요하니.
응. 너는 좀 오늘 chill해 보인다.
Men?
Free size?
Free size? 아.
아, how much is it?
몰라. Four dollar?
Four dollar.
너 골라.
진이는?
나도 하나 사?
어, 진이도 돈 사야지. 우리 같이 커플로 할까?
아니. Six dollar? No. Seven dollar?
원래 웃기게 웃기기 웃기기 이거 아니야?
쓰레기 버리자.
그냥 그냥 무시해 버리시네요. 아이고, 저기 애기 봐봐, 애기.
아, 여기 봐.
어디?
화성.
어? 뭐야 얘?
우와.
쟤 뭐야? 쟤 앵무새 아니야? 너 어떻게 여기 있니? 오! 오!
어, 어, 어.
오! 오! 오!
두 마리야, 두 마리.
어디?
여기 한 마리 더 있잖아.
오! 우와, 저 뛰는 거 봐봐. 어, 이거 그룹이 장난 아닌데.
와. 나 처음 봐.
아니, 얘네들이 이러, 이걸 이렇게 하면 날라버리면 안 되겠지? 이- 이렇게 했다가 날라오면 어떡해?
야생인데 날라오겠어?
아, 그러겠지? 와, 멋있다.
와. 와.
안녕. Hello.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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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와, 진짜 무서웠어, 화성.
오, 아니, 그, 그, 날개 소리가 너무 커서 나 등에 소름 돋았어.
와. 어.
진짜 가까이 있는 줄 알고.
뻥, 정했어. One.
Yeah. Cold one, yeah.
Cold.
오, 오, 어?
어, yes.
Yeah, yes, please. 뭔데?
오.
탁, 탁.
안에 이제 속살 같은 거 이렇게 넣어서.
아, 좀 이렇게 빼서? 긁어서? 여기 이제, 여기도 들어갈 수 있어. 그지? 진짜 괜찮지? 물 시원하지?
아, 그런 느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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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이쪽으로, 이쪽으로. 발랑 말랑 컨셉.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laughs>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자, 저희는 수영 다 끝내고 씻고 코끼리 바지로 갈아입은 다음에 다시 왕궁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왕궁이 오늘 두 시부터 연다고 했으니까 왕궁으로 가서 다시 관광을 하고 이제 형님하고 누나 만나서 같이 중앙시장 투어하고 저녁 같이 먹고 마사지도 받고 할 겁니다. 자, 세 번째 왕궁. 어젯밤, 오늘 아침, 그리고 이제 점심. 진아, 여기 일로 건너야지. 어, 뭐야? 왕 오시나 보다. Can I, can I take a picture? I take, take, take a video? 우후. 와.
하긴 왕이니까.
그치. 와, 저 안에 보여? 저 궁전이 집, 집이 진짜 와. 궁전이야, 궁전.
아,
No, it's okay.
thank you.
Yeah.
티켓 부스가? 네?
Thank you. 우와, 이거 막 이게 꿀렁꿀렁해 막.
여기는 파네. 티셔츠, trouser.
아, 그러네.
텐 유에스디.
Can you?
음. 어, free water. Free water. Okay. Thank you. អរគុណ អរគុណច្រើន.
여기, 여기 스타일 살롱. 어. 머리 감기 할래? 엄청 시원해.
음. 아까 아, 안 그래도 한 세 번 권유 받았어. <laughs> 어, 지나가면서 그냥 그 시장 지나갈 때.
아, 진짜?
아, 다 살론이네.
So people normally order and eat here.
음.
Because if you eat fresh, if, if you right, if you eat right away, it's more fresh.
어?
So you can either put uh, the uh, the meatball or the uh, bacon, the bacon and uh, yeah, you, you can choose.
음. So, can we choose or like
You can choose or you can put everything. It's up to you.
아. 바지 갈아입길 잘했다.
어, 그래, 여기 터졌겠다.
어, 여기 여기 서졌겠다. <laughs>
이 빵이 너무 맛있어서.
빵이 되게 바삭바삭.
응.
This one, I, I what I normally order is uh, uh, the bacon
Everything? Uh-huh.
어?
and the uh, the meatball.
그러니까
아.
And fish, right?
And, and fish, sardine, sardine.
통조림.
아, sardine.
고구마
sardine, what what is sardine?
정어리.
정어리 통조림 있어.
아, 통째로요?
오.
It's like 으깬 거.
아,
Yeah, so it has a fishy smell.
Fish. Try?
아, fish?
우리는 안 했어.
아, okay. Yeah, I I can try.
일단 이거 먹어봐.
Yeah, sure. Why not?
This is just regular like meatball.
어, regular
Yeah.
Regular.
meatball one. <gasps> 어, 이거 이거 두 개 각이지 넌.
맛있어. 아니, 그러니까
여기 옷가게 옷 공장들이 되게 많잖아.
음, 아니, 형이 말해주셨어. 여기, 여기가 이제 옷이든 뭐든, 그냥 마켓이든 뭐든 음식이든 옷이든 다 일로 왔었다고, 원래.
어. 어.
모, 약간 몰의 옛날 모습이야.
아.
그리고 여기 사람들이 다들 이거를 지키려고 노력을 한다고. 응? 왜? 어, 어. Wow.
This ice is not it's not for it's not for eating.
Yeah?
This ice is for like to uh to frozen uh the drink.
아, drinks or like fish or something like.
Yes, yeah, yeah.
아, 아, 오케이, 오케이.
So this one is not for eating.
오, 얼음 짱 빨라. So fast. 오, 오, 오.
와.
기다려주자.
<laughs> 와.
언니 여기 담배가 싸?
어, 어, yeah, I know. This is durian.
Yeah, that's Jack.
Jackfruit.
Jack, jackfruit.
이게 이거야, 요거. 지금 향 나는 게 jackfruit야.
아이,
이것도 두리안 가족인데 이거는 향이 강하진 않고.
아, 아, 여기야?
여기래 볶음면.
어,
먹어봐.
어, 먹어봐, 왜?
어?
어. 하나에?
So embarrassing. 어, 이 아, 약간 파스타면이네.
면이 짧아.
올챙이 면처럼 짧아.
It's like it's like Italian pasta.
Yeah, yeah.
일단 두 개만 시켰어. 뭐 많이 먹을 거니까. 둘이 같이 먹어.
안 먹어?
I will eat.
어, 이거 먹어 먹어.
우리가 두 개.
어.
와. 음.
거미.
거미예요?
야. 이거 시엠립 많아.
잠깐만. 이거
이건 메뚜기. 메뚜기인데 우리나라 막 요만하잖아. 여기는 막 더 많아.
왜 이렇게 커?
이거 하나 먹어?
먹을래?
진짜 해볼까?
시엠립 가서 해?
시엠립?
시엠립에 많아. 시엠립에 더 종류가 많아.
아, 그 거기서 한번 해볼게요. 아.
한 번만 먹잖아. 저거 싸가지고 왔다니까 캐나다에? 이만한 터퍼웨어에다가?
아니, 맛있대요, 저게. 누나 안 드세요?
어.
내, 내일 셋이서 같이 try 해볼까?
아, 나 안 먹어.
<laughs> 왜, 진아? 전갈 먹어보고 싶다 하지 않았어?
전갈도 있어. 여기서 좀만 이제 오른쪽으로.
그, 그 물방개. <laughs>
아, 물방개도 있어.
친구가 태국 가서 뭐 먹었다 그랬지?
물방개 먹었어?
전갈만 먹고 물방개 못 먹었다 그랬어.
정갈, 정갈. 어, 물방개 너무 막 터질 것 같아서 못 먹었어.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